오늘 7월 26일 토요일인데요. 오늘 무진 덥죠. 그래서 더운데 나왔는데 그래도 뭐 한 개 하고 <laughs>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현대 1단지 아파트 재건축 설명 자료라고 했는데 거기 책자가 배포가 됐어요. 그래서 어제 제가 요걸 하나 구해가지고 요걸 풀어가지고 이런 책 같은 걸 보면은 일반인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중요한 것만 요점 정리해서 그냥 어떻게 계산하는지 뭐 지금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천천히 이제 그 위치라든지 해가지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 307번지에 위치한 현대 1단지 아파트는 뭐 부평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85년도에 그 부평역의 동아아파트, 백운역의 현대아파트, 그렇게 대표 아파트고요. 223개 동 15층 아파트로 2204세대에 1985년도에 건축되다 보니까 주차가 0.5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두 집당 한 대니까 주차가 아주 불편하죠. 그래서 이제 재건축을 하긴 해야 되는데 위치라든지 뭐 오래된 거, 주변 상권, 학교 이런 게 모든 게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아파트가 오래되다 보니까 31평도 화장실이 하나죠. 이렇게 많이 불편하죠. 그래서 이제 여기 아래가 백운역이고요. 여기가 현대 1단지 아파트니까 여기 도보로 가능한 거리고요. 현대 아파트 좋은 점은 학교가 초중고가 다 있죠. 신촌초등학교, 부평 서여자중학교, 서중학교 남녀 따로 있고요. 부강고등학교, 남자고등학교 있고, 인평자동차고등학교 있고, 자동차 고등학교 있고, 여기서 조금 내려가면은 제일고등학교, 남자고등학교 있고, 신명여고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명신여고, 그 인천외고도 버스로 충분히 버스가 많이 다니거든요. 그래서 버스로 통학 가능한 거리, 초중고가 다 있는 게 장점이죠. 애들 키우다 보니까 초중고를 같은 집에서 끝까지 다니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가면서 옮겼거든요. 그래서 초중고를 이제 저는 집을 살 때 그러거든요. 아이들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1학년 때 집을 세팅을 하라고 하거든요. 초중고 그냥 그 집에서 다닐 수 있는데 친구들이 같이 올라가니까. 그래서 초중고가 다 장점이고요. 역세권, 그 다음에 이제 그 요 위로 이제 인평 자동차 고등학교인데 여기가 이제 5단 산곡 5구역이잖아요. 그 옆에 보급단이 이제 크게 공원으로 들어올 거고, 요 2단지 건너편에 캠프마켓 지금 이쁘게 지금 단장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거기도 이제 공원이 있고, 앞으로 공원이 있는 곳이 좋죠. 아무래도 뭐 친환경 아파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. 그리고 이제 또 좋은 거는 여기 상권이 여기 이제 신촌구역이 요만큼이 신촌구역 되거든요. 그 앞에 상가가 다 빠졌잖아요. 근데 상가가 뭐 다인 이비인후과부터 해서 이비인후과도 굉장히 크거든요. 병원, 약국, 한의원 뭐 다 있잖아요. 음식점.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면 또 목적할 골목도 있고, 그래서 살기는 너무너무 좋은 동네.
이게 우리가 살면은 식당하고 뭐 급하면 병원은 가야 되잖아요. 그게 안전히 세팅이 돼 있는 동네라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여기 이미 백운역 앞에 힐스테이트가 8.5억 찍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신촌도 하면은 이거보다 한 5년에서 7년은 새 집이잖아요. 지금 이게 2년 차니까 그럼 이걸 9억 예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래 가치를 보면서 1단지는 이제 그 이상이 될 것이다. 대단지니까 그렇게 이제 저기 시행사에서 설명 그렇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1호선 백운역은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주변에 이제 학교 설명드렸고요. 미군 부대 양쪽에 공원 설명드렸고요. 그 다음에 2001 아울렛 가면은 그냥 저렴하게 그냥 옷이나 뭐 그런 거 생활용품하고 1층에는 지하거든. 지하에는 그 슈퍼코너거든요. 그래서 이용하실 수 있고 뭐 굉장히 저기 주차도 편리합니다. 그 다음에 거기 그 코너에 우체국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생활 편의 시설들은 뭐 약국이랑 웬만한 건 다 있고 또 교통편이 이제 편한 게 이제 백운역에서 부평역을 지나는 버스가 굉장히 많거든요. 인천 시내 버스는 다 다닐 거예요. 그래서 공항 가는 버스까지 다 해서 102번인가요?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다 다니니까 교통의 중심지고요. 설명 자료에는 신탁 방식으로 진행해야 해서 용적률을 300%에서 330%로 올리고 공사기간 5년 정도 계약한다 그러는데 5년이 한 플러스 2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설명 자료는 아까 책자 그대로고요. 그래서 이제 요점만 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신탁 방식으로 된 데가 어디냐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반포 원밸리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예시를 해놓은 거고요. 종합은 이제 GTX B노선이 이제 그 어쨌든지 송도에서 나와서 인천시청, 그 다음에 이제 부평역, 저기 그 부천 종합운동장역으로 가거든요. 그거 뉴스 나올 때마다 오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1호선이 뭐 용산까지 급행 가는 게 부평역에서 있으니까 백운역에서 타서 부평역에서 해서 아침 출퇴근 시간에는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거 타시면 되고, 뭐 경인고속도로도 지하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은 인접돼 있고요. 근데 캠프마켓 부지에 뭐 병원이 들어온다, 식물원이 들어온다, 공원이 들어온다 많은데 어쨌든지 뭐 친환경적으로 개발이 되니까 주변에 녹지가 좀 많아지는 거니까 좋아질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은 너무너무 좋고, 여기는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피트니스 센터를 1, 2층에서 되게 고급지게, 보통 단층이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멋있게 해놨더라고요. 그리고 신축 아파트 좋은 거는 뭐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가는 것부터 해서 다 좋고, 여기는 뭐 미세먼지 그런 시스템도 있고, 이제 녹지죠. 녹지가 많고 주차난 해소. 주차가 제일 중요하죠. 주차가 한 집에 막 2대, 3대니까. 그래서 이제 계획 세대수는 공공주택 임대가 이제 161세대 들어가고요. 일반 분양이 717세대 일반 분양 들어가고, 조합원이 2024세대. 지금 거기 조합원들이 다 조합원이 되는 거지, 살고 계신 분들이. 그래서 3082세대로 계획하고 있다고 그러고, 조감도는 그 자리에 요대로 나올 겁니다. 이쪽이 공원이 들어오고 여기가 공원 여기 그 기부채납 해야 되죠. 이렇게 되고, 이쪽이 이제 백운역 쪽이고 남양이고, 백운역 쪽이 남양이죠. 그 다음에 이제 개선 후 비례율과 분당액 추정하는 게 이게 중요한데, 보통 지금 권리가액은 실거래가 31평 3억 8천 정도 칠 것 같대요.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 5억 주면 일반 분양은 6억 6,800 정도 25평 예상하거든요. 그러면 한 25평이 6억 9천이면 한 적당한 가격 같아요. 더 오르면 올랐지. 그러니까 이제 5억 원에서 한 6억 6천이면 1억 6,800 정도 일반 분양보다 그 차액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재개발 계산하듯이 뭐 단순 계산이니까 이렇게 하는데, 조합원이 한 1억 6,800 정도 이익이구나 이렇게 계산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그냥 쉽게 계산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너무 계산을 하면은 머리만 아프고, 그러니까 지금 뭐 그 권리가액은 시세대로 주는 거고 조합원 분양가는 5억 원이다. 요거만 하시면 되고, 평당 저 분양가가 다 틀리겠죠. 25평, 34평, 여기 40평도 있는 것 같던데 그렇게. 그래서 일반 분양은 이렇게 해서 이제 차액을 계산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. 이제 재건축이 조합 방식이 있고 신탁 방식이 있는데, 조합은 조합장을 뽑잖아요. 뽑고 막 회의하고 이제 그런 방식이고, 신탁사는 지정개발자로 해서 신탁사 회사에서 하는 거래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이걸 보는 순간에 그 지역 지주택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런 건 아니고요. 이거는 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이제 회사에서 이익을 남기는 거잖아요. 이걸 대신 해주고, 그러다 보니까 속도를 굉장히 빨리, 그 속도가 다 돈이고 이자 비용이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빨리 한답니다. 그리고 이제 토지 및 소유자들이 요 정비사업위원회 위원장 만들고 이제 협력업체를 지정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설사도 이렇게 경쟁 이렇게 해가지고 뽑나 봐요, 투표로. 그래서 그런 거는 똑같은데, 이제 주가 뭐가 되냐. 조합장 말이 많잖아요. 그런 것보다 신탁사가 하면 회사를 믿고 하는 거니까 훨씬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사업비는 이제 기타 사업비를 이제 금융비 절감, 여기서 빠른 게 속도에 무조건 재건, 이 주변에도 보시면은 속도거든요. 속도. 그래서 속도로 제일 좋은 거는 그 백운역 힐스테이트잖아요. 십정동에 힐스테이트가 굉장히 좋았는데, 그러니까 무조건 한 체제로 해서 빨리빨리 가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. 그래서 이제 5년 정도 물어봤더니 5년 정도라 그랬는데 5년은 더 걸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럼 단계가 어떻게 되냐 하면 이제 추진위원회 구성 동의서 마무리가 단계라서 50% 동의서 확보를 넘어서 진행 중. 지금 막 그러면 현대아파트 계시는 분들은 동의서 뭐 한다 그러면 무조건 써주세요. 나는 이 현대아파트가 너무 좋아. 그대로 살 거야. 그래도 써주세요. 그냥 팔고 나가면 되잖아요. 이게 진행될 때마다 뭔가는 오르거든요. 부동산은 뭔가를 할 때. 그러면 그냥 팔고 옆에 아파트 가시면 되니까 일단은 동의서를 뭐든 하든 하는 쪽으로 해주시면 내 집도 팔기가 수월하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재개발도 마찬가지고 그냥 혼자 반대하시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여기 부평 그랑힐스는 지금도 데모하시는 분은 데모하신다 그러거든요. 근데 집이 되고 나면은 나는 집도 못하고 그냥 그 세월하고 돈하고 너무너무 아깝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동의해놓고 나는 그냥 싫다 하면 팔고 나가면 되니까 좋은 값에 팔 수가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잖아요. 그 조합이 너무 싫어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고요. 신탁 시행 방식 진행하면 시행자 방식 동의서 징구 예정하면은 동의서 징구해서 뭐 맨날 받으러 다닐 겁니다. 근데 그러면 이제 아마 요새는 우편으로 잘 안 되면은 뭐 카톡으로도 받고 그럴 것 같아요. 그것도 바뀔 것 같아요. 뭐 요새 주민투표 그런 것도 다 카톡으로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. 59A 타입은 판상형이네요. 방방, 거실, 방 해서 드레스룸까지. 집은 진화한다 그랬잖아요. 질수록 새 거일수록 잘 짓더라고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84는 이제 33평인데 84는 3세대인가 봐요. 그래서 방방 거실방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다용도실하고 드레스룸 있고 이제 알파룸 하나 더 들어가니까 거의 방 크기니까 주방 옆에. 근데 요건 그냥 기본으로 그 부평 그랑힐스가 다 이렇거든요. 그러니까 기본으로 이렇게 다 빼나 봐요. 그 판상형을 제일 좋아하니까 이게 99A 타입이니까 이건 84고 99A면은 한 40평 될 거예요. 방, 거실, 방방 해서 주방, 식당 또 큰 것도 원하시는 분들 그러니까. 그리고 이제 글로리 게이트라고 해서 이렇게 문주 형태로 입구를 할 건가 봐요. 그래서 이제 필로티 라운지에서 뭐 새 아파트는 제가 어딜 가도 좋다 그랬는데 또 대단지니까 아무래도 또 재건축이라는 그 이미지 때문에 아마 잘할 것 같아요. 헤리티지 라운지 해가지고 이런 거 이제 공동 공간으로 많이 쓰시고요. 그 다음에 복층 골프 연습장 1층, 2층이잖아요. 이렇게 2층으로 높게 층고를 그렇게 하시는 거고, 이제 피트니스 센터도 이렇게 층고를 높여서 1, 2층이라 그랬잖아요. 그럼 굉장히 멋있겠죠. 요새는 뭐 기구들도 다 좋고 또 1대1 뭐라 그러죠? 그 헬스 트레이너들 와서 해서 너무 잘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사우나 좋죠. 여기 안전 목욕탕처럼 사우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라이브러리, 이제 도서관, 그 다음에 welcoming drop-off zone 해가지고 어쨌든 이제 입주자, 방문객, 상가 이용객, 이제 여기는 상가도 같이 포함이 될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세대수가 있다 보니까. 그래서 상가도 같이 이렇게 하는 거고, 뭐 이렇게 그냥 계획을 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유동적이니까 좀 바뀌긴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1단계 뭐 단지 보행용 미스트 시스템 해갖고 이렇게 수증기 나오는 거 여름에 그런 거 있더라고요. 이렇게 뭐 엘리베이터 에어쇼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천장형 환기 시스템도 있고, 소음 특화 해가지고 조용하게 그냥 층간소음 최소화하는 거.
편의시설 세탁실하고 음식물 쓰레기 이제 바로 가는 거. 롯데도 제가 한 번씩 물어보는데 굉장히 압축해서 내려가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. 뭐 귀뚜라미에서 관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있고 조망형 유리난간 있고 이제 스마트 시스템에서 뭐 세대별 택배도 있고 이제 세대별 계절 창고하면 캠핑하시는 분들 캠핑용품 놓기 좋고 지난 계절 옷은 그런데 거의 그냥 냉장고 2대짜리 정도는 다 배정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괜찮더라고요. 요것도 있는데 저기 그 작전역 힐스테이트 사이가 요 세대 창고 있거든요. 좋더라고요. 1층에. 그 다음에 이제 부평역에 재개발, 재건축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그러잖아요. 그 비용에 따라서 어제도 이제 그 1억 들어가는 거 신촌에 84타입 거래가 이루어졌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가격에 맞게 상황에 맞게 제가 이렇게 잘 소개해 드리니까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얼마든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기 그 산곡역에 롯데캐슬 앞 건너편에 있는데 이제 이 롯데캐슬하고 그랑힐스가 재건축 아니 재개발로 이제 완성이 된 아파트다 보니까 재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요. 현대아파트 앞에서 제가 실장으로 일을 배웠어요. 그래서 거기에도 아시는 부동산이 있어서 같이 매칭해서 잘 하니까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